오늘은 이거 한번 보실래요? 영화 엑시트에 대한 네티즌 평가를 알아볼까요? 이천십구 년에 개봉해서 구백만 관객을 돌파했던 이 영화, 과연 네티즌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먼저 재미있다는 사람들의 이유를 알아볼게요. 많은 분들이 조정석 씨와 임윤아 씨의 연기 변신에 박수를 보냈어요. 특히 임윤아 씨의 새로운 모습이 인상적이었다는 평이 많았죠. 영화 자체가 긴장감 넘치게 전개되어서 몰입도가 높았다는 의견도 많았어요. 재난 상황을 현실적으로 묘사했고 실제로 활용 가능한 생존 팁들을 제공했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평가되었답니다. 가족들과 함께 보기에 부담 없고 기존 재난 영화의 뻔한 클리셰를 깨는 신선함도 좋았다는 반응이 많았어요. 희망적인 메시지와 액션, 코미디의 조화도 재미를 더했다는 의견도 있었고요. 하지만 재미없다는 사람들의 이유도 들어봐야겠죠. 일부 네티즌들은 내용이 유치하고 뻔한 줄거리라는 비판을 제기했어요. 코미디에 치중한 나머지 재난 영화 특유의 긴장감이 부족했다는 지적도 있었고요. 용남이의 용기와 액션에 대한 동기가 부족하고 개연성이 떨어진다는 의견도 있었답니다. B급 감성을 기대했지만 개그신이 너무 식상했다는 아쉬움도 있었네요. 그렇다면 엑시트, 누구에게 추천할 수 있을까요? 저는 엑시트를 다음과 같은 분들께 추천하고 싶어요. 첫째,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재난 영화를 찾는 분들. 둘째, 조정석 씨와 임윤아 씨의 팬분들. 셋째, 현실적인 재난 대처법에 관심 있는 분들. 넷째, 가족들과 함께 볼 영화를 찾는 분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다른 영화 이야기로 만나요.